안녕하세요. 초보 도시농부 선녀낭군의 오늘이 아마 한 10번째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좌충우돌 농사 이야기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밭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재즈 음악을 들으면서 지금 밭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조금 전 하남 검단산역 전철에서 내려가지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다가 한 사람을 구했어요. 제가 순발력 하나만큼은 제가 뛰어나거든요. 어우, 이분이 에스컬레이터에서 괜히 왼쪽으로 앉더니만 서더니만은 그냥 뒤로 넘어지시는데 순간적으로 제가 엄청난 힘으로 잡았습니다. 도착하니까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집에서 사온 도시락으로 점심을 먹을, 그냥 이 재미로 사는 거죠 뭐. 우산 펼쳐놓고 이 재미로 농사지으러 다니는 거예요. 자, 맛있게 점심 드십시오. 지난번 시금치 심어가지고 싹이 안, 2달 동안 싹이 안 나온 그 두둑을 지금 땅콩을 심으려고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 오늘 지금 땅콩을 이렇게 심어 봅니다. 엊그제 지금 불려놓은 땅콩, 한번 작년에 땅콩이 안 됐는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한번 조금만 심어 볼 예정입니다. 지켜보십시오. <clears throat> 호스를 바꿔서 들어가는 데까지 한번 넣어 볼 생각입니다. 이놈의 두더지가 익사를 할 건지 객사를 할 건지 얼마나 들어가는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곧 심을 두둑에 두더지가 구멍을 팠는지 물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 구멍이 지금 두더지 집하고 연결되었다는 거예요. 한 10여 분째 지금 물을 넣고 있는 중입니다.
땅콩 남는 걸 여기에도 지금 심어 볼 예정입니다. 일단 상토하고 덮어 가지고 한번 어느 게 빨리 나오나. 제가 물론 여기 이게 빨리 나오겠죠. 이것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유, 지금 육묘장에는 완전히 한여름입니다. 땀이 비오듯 쏟아지네요. 달리 뭐 스프링클러나 이런 시설 없이 비닐만 덮어놓은 데라 가지고 엄청나게 덥습니다. 이게 벌써 이 진딧물이 여기 한번 하나 보이네요. 이놈 잡아 죽여야 됩니다. 대파, 오이, 호박, 수박, 참외, 가지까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자루에다가 감자를 한번 심어 보려고 지금 거름과 부엽토를 지금 넣어 놓고 토양살충제까지 현재 뿌려 놨습니다. 내일이나 모레쯤 한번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하루만인데, 비 온 지 하루만인데도 어떻게 된 게 땅이 굉장히 메말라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물 주는 작업을 쭉 하고, 그러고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오늘도 초보 도시농부 선녀낭군의 좌충우돌 농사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통증도 심하고 한의원을 가야 되겠네. 감사합니다.